안녕하세요 여러분. 베란다에서 야생화를 키우는 야생화짱입니다. 음, 오늘 새벽에는 천둥 번개가 쳤다는데 어, 저는 그것도 모르고 열심히 자고 있었네요. 자고 일어났더니 어, 비가 촉촉히 내린 그 아침 분위기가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이제 베란다를 나가 보니까 어, 제가 어저께 분갈이를 해놓고 어, 이제 아침에 처음 본 건데 어, 분갈이 할 때는 꽃이 없었는데 갑자기 아침에 이렇게 빨간 꽃이 어머나 소리가 나올 정도로 깜짝 놀랐는데요. 음, 오늘은 홍자귀라는 아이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어, 제가 예전에는 고려자귀를 키워봤는데요. 고려자귀는 약간 분홍색, 아, 진분홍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일반 분홍색이었는데, 아, 요번에 제가 이제 데려온 아이는 홍자귀 빨간색이거든요. 아, 요즘에 또 제가 이상하게 아, 파스텔톤 종류의 꽃을 많이 키웠었는데 요즘에 또 자꾸 빨간색 쪽에 끌리는 거 보니까 제가 조금 나이가 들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 이상하게 빨간색에 예전에는 그렇게 이렇게 막 빨간색을 이렇게 좋아하지는 않았었는데 요즘에 또 제가 저도 모르는 사이에 빨간색을 좋아하게 됐나 봐요. 이 빨간색 꽃을 또 사게 됐네요. 음, 고려자귀는 이제 분홍색이라서 조금 여리여리하고 좀 여성스럽다 그러면 요 홍자귀는 진짜 새빨간색에 강렬하게 폭죽 터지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제가 아쉽게도 어, 어제 분갈이 할 때만 해도 그냥 몽우리가 있었는데 지금 제가 깜짝 놀란 게 어, 뭐 중간 단계가 없이 이렇게 활짝 핀 모습을 보니까 아, 저도 깜짝 놀랐어요. 고려자귀를 안 키워봤으면 더 놀랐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고려자귀를 키워봤으니까 좀 꽃 모양이 어떻다는 거는 좀 알고 있었는데 어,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확 피어날 줄은 몰랐거든요. 음, 제가 한 뼘만한 크기의 아이를 데려왔는데 그냥 꽃 두 송이 핀 것만으로도 그냥 좀 뭐라 그러죠? 어, 꽃에 대한 만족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이게 만약에 너무 많이 피어 있다 그러면 또 그거는 좀 덜 이쁠 것 같고요. 어, 제가 모르겠어요. 작은 아이를 데려와서 그런지 그냥 이렇게 두 송이 핀 것만으로도 또 만족감이 생기는 걸 보니까 아, 또 소소하게 이렇게 키우는 것도 좀 이쁠 것 같아요.
음, 요즘에는 꽃들이 개화 그 시기가 별로 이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농장에서 이렇게 조절을 해서 이제, 어, 꽃 피는 아이들을 중간중간에 이제 내보내기 때문에, 어, 초봄부터 시작해서, 어, 뭐 겨울까지도 꽃이 있는 것 같거든요. 고려자기는 제가 겨울에는 꽃을 못 본 것 같은데, 음, 굳이 따지자면 늦봄이나 초여름 사이에 이제 시장에 많이 나오고요. 어, 또 꽃이 필 때도 이쁘지만 또 지고 난 후에도 이 이렇게 파릇파릇 새싹이 돋는 그 잎을 보면은 되게 꽃이 없어도 이쁠 것 같아요. 어, 이 자기 종류들은 어, 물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전에 제가 키웠을 때 한 일 년을 넘게 키웠었는데 물을 잠깐 말리는 바람에 한번 그냥 보낸 경험이 있고요. 어, 그때는 제가 이제 물에, 어, 좀 물을 놓쳐서 시들시들 하면은 좀 물에 담가주고 이러면은 좀 살릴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때는 또 초보 시절이라서 그렇게 살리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어, 그냥 보낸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제, 아, 이상하게 한번 이렇게 또 보낸 아이들은 다시 사게 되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 몇 년 만에 지금 한 칠, 팔 년 만에 다시 이제, 음, 홍자기를 키워보는 건데, 요번에는 잘 키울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실력도 조금 생겼으니까 잘 키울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되는데, 음, 저는 분갈이 할 때, 어, 원래 이 포트에 들어있던 흙 반하고요. 어, 지금 마사토 반하고 섞어서 이렇게 분갈이를 했는데요. 홍자기가 물을 좋아하는 아이니까, 어, 조금 물 관리가 좀 힘드신 분들은 좀 그 분갈이 흙 비율을 조금 더 많이 하시고, 음, 물 관리를 잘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어, 마사토 비율하고 또 분갈이 흙 비율을, 어, 오 대 오로 하셔서 심으셔도, 어, 무난할 것 같거든요. 음, 제가 꽃을 키우면서 이렇게 놀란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갑자기 빨간 꽃이 빵 하고 나타나니까 <laughs> 너무 깜짝 놀라서, 어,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여러분께, 어, 홍자기 소개시켜 드렸고요. 오늘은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는, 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알림, 구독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